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드디어 손흥민 선수가 긴 시간의 침묵을 깨고 새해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48일 만에 손흥민 선수의 골에 힘입어 토트넘의 순위는 리그 8위에서 6위로 상승했습니다. 리그 4위 경쟁 상대인 첼시와의 승점 차이를 6점으로 좁혔고 5위인 맨유와는 승점이 동률이 됐습니다. 당초 해리케인의 부상으로 큰 전력의 손실이 있었던 토트넘이지만 경쟁 상대인 첼시의 에이브러햄, 맨유의 래시포드도 부상으로 빠져나가며 4위 싸움은 더 혼돈 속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오늘은 경기 전반적인 내용보다는 긴 시간 만에 나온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한 반응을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날 경기 손흥민 선수의 결승골에는 돌아온 요리스 골키퍼도 있었습니다. 복귀를 축하합니다. 그리고 경기 막판에 결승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도 축하합니다. 수비적으로 하지 말고 3대2를 만들라고. 그 다음에 완전 걸어 잠궈서 노리치가 우리를 죽이는 대신에 우리가 노리치를 죽게 만들어야 한단 말이야. 쏘니가 넣었어. 모든 골이 로셀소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 그는 뭔가 다른 선수야. 이날 현지 팬들의 반응을 보면 로셀소에 대한 칭찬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팀의 상태가 많이 흔들리다 보니 기존의 주축 선수들이 잘했을 때보다 탕강가나 로셀소 같이 새로운 선수들이 잘할 때 더욱 열광하는 분위기로 보이네요. 쏜! 난 널 사랑해. 연락 고마워. 이제 바보짓 말라고. 버스로 줄 세우란 말은 그냥 벽을 치고 수비를 하란 표현입니다. 버스로 줄 세워, 차로 줄 세워, 탱크로 줄 세워, 스쿠터로 줄 세워, 그냥 다 세워놔. 손흥민의 골을 지켜내서 이기자는 마음이 강렬해 보이네요. 밑에 분은 아예 벽을 쌓자고 말하는군요. 나의 손흥민. 휴, 진땀 좀 났죠? 이게 바로 우리가 손흥민에게 줄곧 원해왔던 골이야. 저도 간절히 원했던 골입니다. 쏘니를 위해서 새로운 골 축하 영상을 만들라고. 이 노래 정말 오랜만이네요. 오 이런, 난 지금까지 쏘니의 골을 기다려왔다고. 드디어 손흥민 마침내 해냈어. 그래 쏘니, 로셀소도 대단해. 양봉업자 손흥민, 이걸 기다렸다고. 아주 잘했어 이 친구야. 그냥 손흥민 외치는 분들이 가득하네요. 진짜 멋진 골이야. 손흥민, 난 당신을 위해 살아요. 팬들이 원하는 게 바로 이거지. 예, 대한민국의 거인 쏘니. 이래서 우리는 이제 스트라이커가 필요 없다고 말하겠지? 손흥민을 사랑해요. 손흥민이 다시 빛나기 시작한다. 대단해. 이 귀중한 골을 날려먹지 말라고. 이 골이 손흥민에게 약간의 자신감이라도 주길 바래요. 어제 무리뉴가 말했지. 손흥민은 골을 넣을 거라고. 그리고 오늘 득점을 해냈어. 손흥민의 동상을 세운다고 발표해. 나도 거기에 돈을 보탤게. 비록 지금까지 이번 시즌이 정말 쓰레기 같지만 지금까지는 알리, 손흥민, 케인은 잘해주고 있어. 손흥민은 데뷔 이후 의심의 여지 없이 최고의 선수였어. 하지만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에 부임한 이후로는 그는 최상의 상태는 아니야. 우리가 이겼다고? 프리미어리그에서? 하면서 정신을 잃네요. 경기가 끝나고 실시된 팬들이 뽑는 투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결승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보다 로셀소 선수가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크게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오늘은 일단 손흥민 선수의 긴 골 가뭄이 끝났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쁘고 그 골이 결승골이어서 승점 3점을 따내서 4위권 경쟁에 다시 불을 지폈다는 것까지 더해져 설날 연휴 선물은 두둑하게 받았다고 생각되니 말이죠. 게다가 프리미어리그가 주관하는 버드와이저 제공 최고의 선수에는 압도적인 지지로 손흥민 선수가 King of the Match, 오늘 경기 최고의 선수가 됐습니다. 오늘 밤 버드와이저 한 잔 마셔야겠네요. 오늘은 아주 어렵게 손흥민 선수와 전화 연결을 해봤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 잠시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그럼 통화를 시도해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손흥민입니다.
평소 아이게스 채널은 어떻다라고 생각하신 부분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누구요?
아이게스 말입니다. 손흥민 선수.
누구요?
유튜브 보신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아이게스 채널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별로 눈에 띄질 않아서.
지금 통화하고 있는 제가 아이게스거든요. 제 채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게 있을까요?
굳이.
네, 아무튼 오늘 정말 오랜만에 골을 넣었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시겠지만 한국은 이제 설 연휴인데 명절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설날을 맞아 새해를 품은 소망들 모두 이뤄지길 바라며 가족, 친지분들과 덕담 나누며 행복한 명절 또 좋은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고 올해도 멋진 플레이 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아이게스 구독자님들께 혹시 바라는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저 손흥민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Come on you Spurs.
오늘 피곤하실 텐데 전화 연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멋진 활약 계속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아이게스가 상상해본 손흥민 선수와의 통화였습니다. 이제 설 연휴 중간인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자정에 사우스햄턴과의 FA컵 32강을 앞두고 있는 토트넘. 원정 경기인데다가 일정도 빠듯해서 많이 힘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나오건 교체로 나오건 간에 멋진 활약을 해서 반드시 16강으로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역시 아이게스.